안녕하세요, 착말입니다. 우선 이번에 제가 상대할 top champ는 피오라인데, 쿠쿠님께서 이제 일라오이는 도벽인 건가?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저는 이제 피오라나 좀 근접 딜탱 챔프들 상대할 때는 도벽도 물론 좋은 룬이긴 한데 착취 룬을 더 선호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무래도 이렇게 근접 챔프 상대할 때 착취를 터트리기가 훨씬 쉽고, 또 이제 착취로 인해서 착취가 은근히 초반에 딜이 굉장히 세거든요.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라인전에서도 이 촉수 쪽에서 W 딜교환만 착취 때마다 잘해주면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지금 게다가 저는 부패 물약인데 상대는 도란의 검에다가 물약까지 먹었기 때문에 지금 딱 이렇게 또 촉수 두 개 있는 곳에서 W 딜교환 딱 해주면 라인도 좋고, 또 지금 저 부패 물약까지 다 먹어서 딜교환도 제가 압도적으로 좋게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상대방 피오라 입장에서 이거 라인 계속 밀 수도 없거든요. 그리고 잭스가 top에 올 수도 있는 거고, 심지어 1대1도 저를 지금 이길 수 없어가지고 확실히 이렇게 근접 챔프 상대할 때는 착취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일라오이 6렙 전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촉수 있는 곳에서 싸우면, 자, 또 착취로 딜교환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킬각을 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 보조룬을, 사실 일라오이한테는 보조룬이 지배 쪽, 착취를 들었을 때 지배에 들어서 이 굶주린 사냥꾼을 통해 굶주린 사냥꾼으로 피흡을 극대화시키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지금 이제 최후의 저항이랑 이 강인함을 올려가지고 피오라 응수 공속 저하를 좀 빨리 풀었죠. 자, 그리고 일라오이 유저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또 이제 초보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이제 6렙 전에는 최대한 그 저희 쪽 위치에서 촉수 두 개 만들어 놓고 라인 당겨 놓고 딜교환도 하면서 이렇게 갱을 피하는 것 좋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6렙 이후 궁극기가 있으면 적 정글러가 와도 이 스킬만 잘 끌으면 킬각을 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약간 라인 밀어놓고 이제 상대방 CS 먹는 거 Q 스킬이 됐든 E 스킬이 됐든 괴롭혀주면서 또 이제 포탑 방패까지 챙기면서 이득을 많이 굉장히 엄청나게 볼 수가 있죠. 자, 또 이제 확실히 착취 룬 들으면 보조룬 이제 그 밑에 룬을 철거를 무조건 드니까 타워 철거까지 빨라져서. 그리고 방금처럼 약간 피오라랑 야스오 상대하면 가까이 있는 건 되게 집중해가지고 응수나 이제 장막을 잘 쓰는데, 오히려 이제 <laughs> 멀리서 땡기는 이 스킬은 안 맞을 줄 알고 응수를 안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 이런 식으로 라인 계속 밀고 상대방 개피를 만들어 놓으면 이제 저희 팀원들도 냄새를 맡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아, 이거 다이브 각이다, 다이브 각이다라고 냄새를 맡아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top에서 이제 다이브 내면 이거 피오라 엄청 손해죠. 자, 근데 이번 영상도 자, 포볼 팀원들이 와줘서 미드 정글이 와줘가지고 민 것도 있지만 사실 안 와도 밀 수 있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laughs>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top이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잘 컸을 때 밑에 라인이 망하면 좀 어떻게 풀어 나가야 되겠냐면, 솔직히 <laughs> 봇을 스플릿 하는 것도 좋은데 벨코즈랑 잘 큰 벨코즈랑 베인을 제가 억제할 수가 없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럴 땐 과감하게 미드도 근접 챔프고 하니까 또 아직 제가 타워 포브를 일찍 밀어가지고 미드 와가지고 한타 하는 것도 굉장히 좋죠. 자, 미드 와서 일단 라인 같이 밀어주고 쟤도 피 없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 적이 학살 중.
자, 베인이 킬 먹은 건 아쉬운데, 자, 그래도 이거 이 정도면 선방했죠. 게다가 이제 봇도 편하게 봇에서 파밍을 둘이서 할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사실 지금 일라오이 잘 크면 스플릿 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조금 <laughs> 불확실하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플릿 하기에는 조금 잘 크긴 했어도 상대 <laughs> 밑에 라인도 잘 커가지고 저는 차라리 이럴 때 이렇게 오브젝트 용이나 이제 정령 바론 쪽에서 미리 자리 잡고 일라오이 촉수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리 이렇게 오브젝트 쪽에서 촉수 미리 만들어 놓고 한타를 한다거나. 자, 저거 <laughs> 피오라 망했죠. 사실 저게 솔직히 용을 먹고 있는 거 아는데 피오라도 지금 약간 멘탈이 나간 것 같죠. 자, 근데 이제 좀 밑에 라인도 조금은 풀렸고 닌탑에 이제 불클 스테락 나오면 이제는 20분 전에 사실 이렇게 템이 나오면 할만하거든요. 1대4. 또 텔도 있으니까 봇을 왔는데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조금
적 더블 킬.
하필이면 베인이 킬을 다 먹어서, 그러니까 시종일관 이제 팀원들 계속 쫓아다녔는데 약간 이제 이제 좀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을 때 딱 스프릿 왔는데 그때 이제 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싸움이 나버리면 스프릿 하기가 좀 불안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가 미드를 막으러 오긴 했는데 이 게임이 진짜 불안했던 이유 중 하나가 피오라가 진짜 엄청 못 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1대3을 진짜 제드 개피되면서 겨우 잡았죠. 자, 여기서 이제 좀 top을 조금 밀어놓는 라인 만들어 놓은 다음에 사실은 이제 좀 걸어서 이제 용을 합류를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원래는 지금 원래 그냥 집 가서 걸어서 하려고 했는데 라인을 이제 야스오 때문에 또 이거 이러면 5대4 싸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야스오는 이제 top 있으니까 제가 이제 저 삼거리 와드에다 텔 타가지고 상대도 지금 상대가 어떻게 보면 엄청 유리하거든요. 제가 5kill이니까 용싸움을 피하고 싶지가 않을 거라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자, 확실히 이거는
Triple kill.
제가 운영을 한 거였죠. 야스오를 top에 보내놓고 야스오는 또 텔이 없었으니까 그걸 다 이용해가지고 저는 텔이 있어서 쓰레쉬가 잘리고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방금은 이제 그래도 4대4였죠. 자, 그리고 여기서 미드를 이제 좀 밀려고 오기는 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laughs> 미드를 밀어서 다행이긴 한데 제 제압kill 800골드를 또 베인이 먹어버려가지고 제 제압kill을 베인이 먹은 건 진짜 안타까운데, 그래도 이 제 킬을 빼고 나면 지금 서로 킬 교환한다는 것 자체가 저희 팀이 좋은 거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았죠. 자, 그리고 오늘 또 <laughs> 계속 이번 영상에서 계속 미리 이제 바론 쪽 자리를 잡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니달리를 자르고 <laughs> 했긴 했는데, <laughs> 우리도 징크스가 바로 잘렸죠. 근데 방금은 솔직히 제드가 있는 게 한타 때 제드가 있어서 이제 베인을 잘라주는 게 좋긴 한데, 솔직히 피오라가 <laughs> 오기 전에 한타가 진 거라서. 자, 그럼에도 계속 이쪽 바론 쪽 시야 잡아야죠. 또 지금 피오라가 또 스플릿 하다가 잘려줘가지고, 게다가 잭스가 굉장히 잘 커서 바론도 엄청 빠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방금 이거 점멸이랑 궁을 동시에 날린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스플릿 운영 하면 되죠. 지금 워낙 제가 <laughs> 피오라랑 레벨 차이도 3렙 차에다가 템 차이도 너무 심해서, 자, 이번 진짜 게임은 <laughs> 스플릿을 거의 안 했죠. 솔직히 딱 한번 스플릿을 하려고 했다가 베인 트리플 킬 보자마자 이제 다시 합류를 했는데, 그게 좋은 판단이 됐죠.
파괴했습니다.
미리 합류하고 촉수 미리 만들어 놓고 해가지고 게임을 많이 뒤집었는데, 자, 이제 top 억제기 밀어놨으니까 지금 제일 좋은 거는 bottom 또 이런 거 야스오 같은 거 깊이 나와 있는 거 잘라주고, 상대가 또 어떻게 보면 벨코즈가 잘 커서 all AD는 아닌데 어쨌든 AP가 한 명밖에 없으니까 란두인을 갔죠. 사실 일라오이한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템들도 지금처럼 불클, 스테라, 중무, 란두인이고, 마지막으로 정령의 형상 가는 거 되게 좋아하죠.
확실히 베인이 잘 크니까 일라오이는 진짜 베인 잘 크면 일라오이뿐만 아니라 뚜벅이 챔프들은 베인 잘 크면 진짜 진짜 짜증나죠. 게다가 벨코즈도 잘 큰 거라서. 자, 그리고 <laughs> 또 용이 나오기 전에 미리 합류해서 촉수를 일단 용 쪽에 만들어 놨고, 근데 피오라가 진짜 대단한 게 아까 그 1대3도 뭐 잡지는 못했지만 제드 개피 만든 것도 있고 되게 되게 잘하죠. 라인전을 좀 라인전에서 되게 만만히 봤었는데 한타에서 이제 스프릿 하는 거 보면 지금도 징크스를 잘라버렸죠, 혼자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5대4이긴 한데 5대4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이거 싸우면 안 됐거든요. 근데 솔직히 <laughs> 베인 그 이스킬을 끌어가지고 영혼을 끌어서 이거 한타 이겼지. 이거 못 끌었으면 이거 한타 무조건 졌거든요.
세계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도 <laughs> 자 이거 바로까지 먹었죠. 자, 이제는 진짜 끝내야 되죠. 제가 이거 베인을 제가 마크 해주는 것만으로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제일 잘 큰 애가 베인인데 베인이랑 피오라를 마크해준 사이에 억제기도 깨고 벨코즈까지 죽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확실히 <laughs> 저한테는 아무리 그래도 <laughs> 순한 양이죠, 피오라가. 피오라가 사실 저랑 제스 빼고는 저희 팀원들이 다 묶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
다 찍고 다녔는데, 아, 근데 진짜 이번 <laughs> 영상은 합류의 정석이었던 것 같아요. 뭐 물론 합류를 통해서 한타를 진 적도 있었지만 어찌됐든 이 불리한 게임을 한타를 해서 역전을 했죠.